어?
아니, 분명 업그레이드 버전인데 이거 다운그레이드 됐는데?
<laughs> 아니지, 공기순환이 잘 되잖아. 이런 이제 아니, 우리 총을 쏘고 다니는 사람들은 이게 공기의 순환이 중요하다니까.
아니, 수류탄 들어온다니까, 대신에? 아니,
화학 냄새 때문에. 화약 냄새?
아, 너 마우스 좌클릭하고 있으면 그 화약 냄새나? 미치겠다.
어, 날 수도 있지.
그, 너 집에 씨발 불나겠노? <laughs> 아니, 맞아 이거?
<laughs> 아, 뭐 다를 건 없지 않아?
아, 이거 봐봐. 이거 위에 <laughs> 이만큼 달라진다니까, 씨. 아니,
우와. 아니, 사방팔방 사방팔방 총소리가 이렇게 무섭게 들리냐?
개오바야. 지금 저기 있는 것 같고.
어, 저기 있다. 바위 보인다. 차 움직인다.
확인했고?
혹시 여기에 대탄이 있나? 있을 리가 없지.
없어요.
아우, 진짜.
아, 왜 왜 왜 왜 자꾸 주먹 보급 떨어져요? 이번 핑 쪽.
네?
뭘 쐈는데 누가?
박격포.
저 너한테 떨어질걸?
파- 판처파우스트 쏜 거 같은데?
응, 판쳐.
삼 번 돌 뒤.
하나 기절.
나이스.
걔 혼자는 아니겠지?
아? 모르지?
어?
아, 쏘리. 뒤.
확인.
두 대예요. 우아지 중간에 시동 꺼졌고. 세웠다. 한 대 여기 집?
뒤로 돌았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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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에서도 쏘네. 수류탄? 수류탄 하나 더. 오메, 몇 개요?
아, 못 눕힌 거 개사고네.
어? 이게 뭐야? 뭐지?
아, 뒤에 그만 건드려라, 개자식들아!
아이씨. 이성률 올라갔네.
여기 그대로.
여기 삼 번 능선?
다 깼냐고, 그거.
빠지는 척 한다. 대포 저 한 명 있는데.
아, 씨발, 잠깐만. 연막 간 줄 알았더니, 씨발.
블루 존을 깔았네.
블루존이
아, 그렇게 됐어? 아. <clears throat>
소리가.
하... 애들 안 보인다?
삼 번 은행에서 수류탄 하나 던졌고요. 이 번에 아직 그대로예요. 이 번에서 차 타려고 한다.
아, 찾겠다.
아, 연막 안쪽으로.
둘이다.
와, 미쳤나봐. 뒤에서 나한테 왜 그러는겨 대체.
아, 수류탄이 없네? 응.
하나 돈다.
어느 쪽으로?
이 번 핑 건물 뒤로. 두 명 모였어. 뒤에 차.
뒤에 차?
그냥 가라.
아, 내 차! 적당히 해라, 개자식들아.
나한테 왜 그러냐?
하나 기절. 이 번 뒤 기절.
어, 차 다 터진다.
아, 조졌는데?
이 번 기절한 거 살렸고.
이거 한 번 누우면 돌이킬 수가 없네.
예, 누우면 바로 그냥 그거죠.
<clears throat> 거기 차 두 명 끌 수 있지?
지금 하나 하나 하나는 터졌어.
한대 바퀴 터진 소리가 들렸어.
형 거 파란 색깔 터졌어.
내 거 말고, 그, 백룡이 거 다시야. 걔는 끌 수
다시아요?
어, 그것도 끌 수, 끌 수 있지.
있잖아?
어.
다시야 연막 깔면 할 수 있긴 해요.
연막 안 깔아도 가, 가능해요. 지금 여기 없어요. 뒤에 보이는 거.
아, 그래? 뭐야, 수혁이가 왜 일로 와?
양용아, 양용이가 왜 일로 왔을까?
다시 빠졌고.
저걸 잡아?
뒤에 붙었다? 뒤에 개피.
아, 그만 쏴라 나 좀.
뒤에 개피야, 뒤에 개피야. 걔 때려놨어. 나이스.
끄끄끄끄 잡았어, 잡았어.
뒤에도 있고 언덕 옆에 돌아요. 왼쪽 언덕 돌아요. 너 총알 좀. 아, 칠탄이네 이 녀석.
쟤네들 지금 싸우고 있어. 쟤네들 조심 먹고 있어요.
<clears throat> 어디 쪽이야?
여기?
왼쪽 왼쪽 언덕 돌았고 조심. 우리 뒤쪽에도 있다. 오른쪽 언덕에도 있다. 건물 기준.
아, 폭을 안 먹었네.
아, 지랄, 씨.
아,
밖에 있는 거 뭐야?
이쪽으로 저쪽으로도 하나 보이고. 하나 더 기절.
나이스.
응. 그거 차 빼야 될 듯? 그냥? 이거 서클 안 좋다, 우리.
빠지죠?
차 빼야 돼. 백령아 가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빼야 돼.
아, 야, 그만 쏴라. 그만 쏴라.
타, 타, 타.
가야 돼, 가야 돼.
뭐해, 뭐해. 오른쪽으로 돌려야지.
어, 오른쪽에 있어요, 저기.
아니, 아니, 왼쪽에 지금 바로 앞에 있잖아.
아,
쭉 가, 쭉 가. 왼쪽으로. 이제 왼쪽으로 틀고.
아,
쓸데없이 안 맞아도 될 거 지금 다 맞았잖아. 지금 왼쪽으로 가서. 걔네한테. 그대로 쭉 가. 쭉 가다가 골 같은 데 있으면 그쪽 써버려. 그냥,
저기 앞에도 있다.
그냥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럼? <laughs> 백로야 피 없다? 피부터.
아,
아이고,
아이씨, 저기 또 있네.
까비.
연막 속에 있을 줄 몰랐네.
존나 웃기네, 씨. <laughs> 실화냐?
아, 야.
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둘러싸였다. 그 집 하나 두고.
운전 저한테 맡기면 이상한 길로 가요. <laughs>
잠깐만, 나 배그 제접 좀 하자. 백룡 혹시, 백룡이 혹시 마크 켜놨어?
아니요?
아, 꺼놨지?
왜요?
잠깐만.
서버에 사람 많이 있는 걸 보긴 했는데.
음.
배그 배그. 나 근데 왜 설정이 뭐였지? 마이크 그 음소거 설정.